첫 번째 경기 성남에프씨 대 충남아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성남은 이번 시즌 최하위가 유력하다. 강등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너무 빠르게 전력이 약해졌다. 시즌 초반에도 감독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고 여러 선수를 영입했는데 전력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았다. 후이즈와 박지원 등 좋은 공격 자원이 있고 크리스가 크랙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중원 경기력이 아쉬웠고 교체 자원으로 흐름을 바꾸지 못했다. 아산은 이 위지만 직전 경기가 너무 아쉬웠다. 전반 초반 내리 실점하며 김포에 패했고 측면 수비수인 강준혁이 퇴장당하는 일도 있었다. 시즌 후반 승점 관리를 잘하며 이 위까지 올라왔지만 위기를 맞았다. 그래도 이번 경기는 리그 최하위 팀을 만나기에 승리를 기대할 만하다. 데니송과 주닝요 등이 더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다. 아산의 승리를 본다. 성남은 홈에서도 별다른 반등을 이뤄내지 못했다. 후이즈는 무리한 개인 플레이로 흐름에 방해가 되고 있고 박지원을 제외하면 유의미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선수가 없다시피 하다. 주닝요와 호세, 데니송의 삼각편대가 공격을 주도할 아산이 승리하고 순위를 유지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천안시티즌 대 서울이랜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천안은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경남에 완승했다. 전반 막판 동점골을 허용하긴 했지만 모따와 이지훈 등 선발 공격수로 출전한 선수들이 후반 연속골을 터뜨렸다. 프로 이 년차 팀으로서 최하위권이 유력해 보였는데 그래도 구 위를 유지하며 나름 경쟁력을 보여주고 있다. 신영민과 이광진 등 베테랑들이 터프한 압박으로 상대 중원을 막아내며 쉽게 무너지지 않고 있다. 이랜드는 구월 중순 이후 페이스가 다소 떨어지며 사 위로 내려왔다. 그러나 일 위 팀과 승점차가 크지 않기에 남은 시즌 충분히 승격을 노릴 수 있다. 지쳐있던 오스마르와 김오규를 비롯한 베테랑들이 휴식을 취했기에 이번 원정에 풀타임 출전이 가능하고 변경준은 김신진과 함께 공격을 주도할 것이다. 접전을 본다. 이랜드는 몬타뇨와 변경준 등이 역습을 이끌며 상대의 골문을 열려 할 것이다. 그러나 신영민과 이광진 등 볼 간수는 물론 압박으로 상대를 저지할 천안 볼란치들이 쉽게 흐름을 주지 않을 것이다. 두 팀이 치열한 접전을 펼치며 승점을 나눠 가질 것이다. 세 번째 경기 강원에프씨 대 에프씨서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강원은 울산과 포항에 연패하며 선두에서 추락했다. 그러나 휴식기 이전 마지막 인천 원정을 승리하며 일 위에 승점 육 점 차로 따라붙었고 이 위와는 승점 일 점 차다. 스플릿 라운드에서 오 경기가 있기에 울산이 부진하고 연승에 성공하면 역전 우승도 노릴만하다.
열다섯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 중인 양민혁의 컨디션이 워낙 좋고 이상헌도 직전 경기 멀티골로 살아났기에 홈에서 승리를 노린다. 서울은 홈에서 강점을 보이며 상위 스플릿으로 왔다. 그러나 연승이 끝난 이후 시즌 막판 페이스는 다소 떨어졌다. 대전과 광주 등에 패했고 우승을 노리긴 승점차가 크다. 단 다음 시즌 아챔 복귀라는 동기부여는 확실하다. 일류첸코와 린가드를 비롯해 주축 공격진이 모두 나설 것이고 루카스와 조영욱이 뒤를 지원할 것이다. 서울의 승리를 본다. 강원은 국대 자원으로 성장한 황문기를 비롯해 양민혁과 가브리엘 등 상대 측면을 허물 자원이 즐비하다. 그러나 강상우와 최준 등 서울 측면 수비수들이 쉽게 공간을 내주지 않을 것이다. 이승모와 류재문의 수비 지원 아래 린가드가 역습에서 에너지를 쏟을 수 있고 일류첸코가 해결할 서울이 승리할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에프씨 안양 대 부산 아이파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안양은 리그 선두지만 휴식기 이전 페이스가 좋지 않았다. 이 위권의 승점 구 점 차 이상으로 앞서며 우승이 유력한 상황이었는데 이제 육 위와도 승점차가 육 점에 불과하다. 때문에 남은 경기에서 이런 부진이 이어지면 우승을 놓칠 수 있고 이 경기가 매우 중요하다. 김영찬과 리영직, 김동진 등 베테랑 자원들이 안정적으로 수비를 이끌어가며 니콜라스와 야고를 앞세운 역습으로 부산을 상대할 것이다. 부산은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경기 내내 이랜드를 몰아쳤지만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쳤다. 음라파와 페신이 결정적인 찬스를 놓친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조성환 감독 부임 이후 팀 경기력이 올라가며 다이렉트 승격을 노리고 있다. 임민혁과 라마스의 중원 경기력도 꾸준하고 공수 밸런스가 현재 가장 나은 팀이다. 부산의 승리를 본다. 안양의 홈이지만 최근 경기력 저하가 분명히 있다. 또 야고와 니콜라스 등 외인 공격진들에게 향하는 패스의 질이 떨어지며 좋은 위치에서 볼을 점유하지 못하고 있다. 라마스와 임민혁이 공격 전개를 이끌며 홈팀을 괴롭힐 수 있고 페신이 측면 침투로 해결할 부산이 승리할 것이다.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오늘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